하느님의 사랑 안에 머무르며. 백성이 모세에게 와서 간구하였다. 주님과 어른을 원망함으로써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이 뱀이 우리에게서 물러가게 해달라고 주님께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모세가 백성들을 살려달라고 기도하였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불뱀을 만들어 기둥 위에 달아놓아라. 물린 사람은 누구든지 그것을 보면 살 것이다." 그리하여 모세는 구리로 뱀을 만들어서 그것을 기둥 위에 달아놓았다. 뱀이 사람을 물었을 때에 물린 사람은 구리로 만든 그 뱀을 쳐다보면 살아났다. 민수기 21장 7절에서 9절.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가장 거룩한 여러분의 믿음을 터로 삼아서 자기를 건축하고 성령으로 기도하십시오. 하느님의 사랑 안에 머무르면서 자기를 지키고 영생으로 인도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를 기다리십시오. 유다서 1장 20절에서 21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모습들은 사람들에게 보일 수 있는 것으로 드러난다. 그러나 그 모습들 속에 있는 빛은 아버지의 빛의 모습 속에 가리워져 있다. 아버지도 드러날 것이다. 그러나 아버지의 모습은 항상 아버지의 빛 속에 숨겨져 있다. 도마복음 83장 1절에서 2절. 왜냐하면 그 악의 없는 십자가가 당신에게 접착할 때, 그때 당신은 당신 자신에게 십자가의 그리스도상이 된다. 아마도 조각가들이 얼굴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속에 감추어진 얼굴을 끄집어내는 것과 같은 거다. 존 던. 오늘의 기도. 올 한 해도 하느님의 사랑 안에 머물게 하소서. 코로나 사태와 갈라진 민족의 상처가 조금씩 치유되게 하시고 망가진 삶의 터를 하느님의 자비로 다시 일으키고 지키는 힘을 허락해 주소서. 비대면 시대에 만나지 못하는 이웃을 위해 성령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만나지 못하는 북녘의 동포들을 위해서도 성령으로 기도하게 하소서.
갈라진 민족, 서로의 상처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민족의 십자가를 서로 지게 하시고 십자가를 지는 우리의 모습 속에서 예수의 모습을 서로 발견하는 치유의 자비가 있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